오늘도 홍차는 춤을 춘다. <laughs>
이것이 유튜버의 삶입니다. 유튜버는 이렇게 살아남습니다.
안녕하세요, 홍차입니다. 오늘도 촬영이 있어서 서울에 가고 있어요. 아, 저 입이 이렇게 헐어가지고 진짜 짱 아파요. 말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잘하겠지 뭐. <laughs> 오랜만에 서울역에 도착했어요. 제가 원래 세 시 콜인데 지금 한 시 이십 분이에요. 기차가 맞는 게 없어가지고 좀 일찍 왔거든요. 그래서 근처 카페에 가서 뭐라도 마시려고요. 버스 기다릴 때 웹툰이지. 지하철보다 버스 타는 게 좋더라고요. 지방에 살아서 그런가. 저는 메가커피 왔어요. 저희 팬분이 메가커피 기프트권을 주셔가지고 왔습니다. 예전에는 커피값이 아깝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커피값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<laughs> 비싼 데 잘 안 다녀요. 그냥 백다방, 뭐 컴포즈 커피 약간 이런 데 다니거든요. 감성 카페 가고 이런 것도 좀 지났어요, 이제. <laughs> 원래 사진 찍으러 자주 갔는데 귀찮아서 사진도 잘 안 찍고 하니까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서울은 왜 다 에어컨이 왜 이렇게 잘 틀어져 있죠? 추워 죽겠네. 너무 춥다.
삼백칠 육 주문하신 것 준비되었습니다.
아니, 너무 친구같이 있는데.
삼백십칠.
지금 촬영하러 왔습니다. 아직 메이크업 선생님이 안 오셨네요. 원래 메이크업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저 여기 여드름 난 거랑 머리랑 다 해주시거든요. 머리도 오늘 그래서 대충 말리고만 온 거예요. 이제 렌즈도 껴야 돼요. 제가 촬영을 할 때는 눈알이 좀 조금, 조그마니까 <laughs> 눈알을 좀 키우기 위해서 렌즈를 뺍니다. Hi 크리스틴. 그냥 내 얼굴 말고 이거 잡아줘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제는 좀 제가 서클 렌즈를 끼는 거가 어색하고 그런데 그래도 끼면은 조금 더 동태 눈깔처럼 보이잖아요. <laughs> 저는 어린 친구들은 렌즈를 안 꼈으면 좋겠어요. 렌즈 끼고 자고 이래가지고 눈이 진짜 안 좋아졌거든요. 하, 근데 뭐 안 듣지 뭐, 안 들리지 뭐. 어떡해. 나중에 딸내미 낳으면 화장부터 렌즈부터 살 빼는 거부터 뭐부터 알려줘야 되나. 피부가 상한다, 그렇게 하지 마라 이러면서 엄마처럼 피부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 어 좋은 거 써 라고 하면서 좋은 걸 사줘야겠죠. <laughs> 버릇 나빠지는 거 아니야.
아무것도 없는 내가 이런 고민을 해서 뭐하나.
안녕.
<laughs>
아니 저 유튜브 다시 시작해가지고요. 많이들 놀러 오세요. 근데 동영상이 그래도 오십육 개가 있어요.
어.
네, 얼마 전에 올린 게 이제 이런 거 올리고 사람들이 너무 재미없대요, 영상이.
음, 음, 음. 아, 진짜?
나답지가 않아서.
아, 근데 그거 너무 속상해. 같이 만날 때 너무 즐거운 사람인데.
어, 다시 지금 약간 VLOG처럼 찍자.
아니, 어. 어, 어.
차라리.
그게 나을 것 같아.
음.
아, 제가 약간 선생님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를 남이 찍어주면 재밌을 것 같아.
아.
어, 혼자 이렇게 찍는 거 말고 보는 모습을 이렇게 남이 찍어주는 거지.
오! 그 찍으려고 딱 드는 순간 갑자기 어? 어떻게 생각해요? <laughs> 어떻게 생각해요?
이렇게 약간 또 이제 뻑거리는 사람 있고 처음에 막 이렇게 얌전하다가 카메라 키면 어, 갑자기 오는 사람 있어요.
갑자기. 그렇게 해야 되는데.
어, 쉽지가 않지 현실에서.
이렇게 편집자 모집합니다. 공짜로. <laughs> 편집해요?
아, 저는 제가 직접 하죠.
돈 아, 분당 오만 원 아닌가? 요즘에.
분당 오만 원이요? 그렇게 올랐어요? 저 알바를 하려 <laughs> 알바를 해야겠다.
아, 그런데 야외 방송은 안 하세요?
야외 방송이요?
응.
하고 싶거든요.
그니까.
근데 야외 방송에 이제 사람이 나오잖아요. 뒤에 가끔.
아.
막 제주도 같은 데를 가면은 어떤 분이 이제 뭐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
응.
근데 그 뒤에 나오기 싫잖아요. 그래서 막 피하게 된단 말이야.
음.
근데 이걸 아니까 나 야외 방송을 하고 있으면 좀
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갈까봐?
아, 피해갈까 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 hi. 안녕하세요.
왜 어때요?
어, 너무 여름 여름 아니야?
그죠? 여름이라.
너무 노출 아니야?
여기 그거잖아. 나 저번에 여기끔 나왔다고 야하다고 했던 아니에요 지금.
근데 이게 제가 야한 게 없어요. 왜냐면 이게 없어서.
옆에 회의 중이어가지고.
아, 조금 조용해.
감사합니다.
네.
이게 넓어지니까 다 쳐다보는 거야.
아니, 아니.
근데 딱 보고 없으니까 음. <laughs> 무슨 반응인지 알지? 나도 처음에 부끄러웠는데 어, 없으니까 음. 제가 아 그럴까요?
먼저 하실래요? 되게 작은 웨이브 막 몇 개만 넣어가지고
여기 피디님이 저희 간식 많이 먹으라고 간식 이만큼 해주셨어요. 털었어, 털었어.
건가 보다요.
그러네.
왜 이렇게 덥지? 지금은 비수기라 가지고
조금만 넣고.
조금만 넣는 웨이브.
<laughs> 열심히 운동만 하고 있어요.
약간 여기가 뽕 들어가 좀,
아 그래도 살 좀 빼고
어, 살짝 뽕 넣어가지고.
어, 붕, 에, 인사 한번 해주면 안 돼, 혹시?
안녕하세요.
<laughs> 고마워.
뺐다가 쪘다가.
아유.
음.
그러니까 고생이야. 배우분들은 역할 때문에 몸도 조절해야 돼서 고생일 것 같아. 아니 지금 보송이가 그 살 뺄 때를 생각하니까 지금 보기 좋다. <laughs> 그쵸?
음, 훨씬 그냥 진짜 인간적인 면으로 다 좋아지는 것 같아. 살이 찌면.
음, 맞아 맞아.
살 빼면은 막 이러고 있으니까.
아. <laughs>
표정부터 표정부터 안 좋아 안 좋아.
음.
뭔가 잘 먹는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 줄 몰랐어요.
그
요즘 밥을 그래서 하루에 한 여섯 끼, 일곱 끼 이렇게 먹으니까
여섯 개 일곱 개? 진짜 벌크업 식단이네.
음, 엄청 먹고 있지. 한 입에 들어가는 거.
한 입에 들어가기.
카스타드가 너무 작아 보여. <laughs> 이게 원래 그런 건가?
전부 다 한 입에 들어, 들어갈 수 있어요.
아니, 자기 사리사욕 채우고 싶은 것 같은데?
아니 아니 진짜 진짜 진짜.
야, 우리 간식 다 먹네.
요 정도.
아, 좋아요.
과하지 않은.
네. 아, 어떡해. 규철이도 까만색이면 안 되는데 옷.
그러니까?
아, 이거.
아, 근데 너무 편하게 입고 왔는데 나 오늘.
아니, 괜찮은데? 잘 어울려. 예뻐.
아니, 나랑 되게 잘 어울린다.
그니까. 둘이 너무 잘 어울려, 지금.
응.
옷이 지금 다 작아졌어요. 그냥 원래 입던 바지가 있는데 안 잠기더라고요. 아, 충격 먹어가지고.
에, 그 정도, 그 정도라고? 진짜 원체 말랐었나 봐.
일단 지금 제 목표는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찐 다음에 좀 더 깎는 거?
아, 남자는 그 정도가 좋아. 어?
이거는
괜찮다. 살짝 마무리하는 느낌인데.
조금만.
이 친구, 이 친구.
네, 조금만.
준비를
아니, 얘, 얘가 항상 문제야.
잘한 것 같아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.
저는 필요할 때마다 다 찍으니까.
옷을 뭐 입고 올 거냐고 물어봐야겠다.
아, 이게?
어, 맞춰서 입게.
아, 그게 진짜 너무 힘들었다, 이거. 아, 화생방까지 시킬 줄 몰랐네.
생방?
화생방.
아, 화생? 화생방 하고 왔어, 예비군 때?
어, 나 안 할 줄 알았는데. 어, 했어.
안녕. 어머, 규철이도 검은 옷이야.
아, 큰일이다.
와, <laughs> 다 검은 옷인데?
No.
감사합니다. 왜 보송아야, 너 찍어도 돼?
음.
찍고 있지 뭐.
오늘 저희 특별 초대석으로 엔젤리너스 천사님을 제가 불렀어요. 한번 인사드려. 천사님.
아, 왜 이렇게. 아, 나도. 아니, 다른 분들은 다 까만색 옷을 입고 와가지고 저는 이렇게 핑크색이거든요. 아, 이거 너무 컨셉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옷을 잠깐 보러 갑니다. 그래도 또 마음에 드는 거야 되잖아요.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입어보는 걸로. 아니, 홍대에는 왜 이렇게 남자 옷을 많이 팔죠? 합정 쪽이라 그런 건가? 그래서 샀어요. 짜잔. 약간 요런 느낌. 저는 이제 촬영 들어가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갈아입는 거예요? 안 갈아입는 거예요?
이것도
뭐가? 옷 갈아입는 거예요?
갈아입었는데?
이거 해야 되네.
이게 완전 이렇게 융드레스라 그래가지고.
이거 해야 되네요.
누가 융드레스라 그랬어?
선생님이잖아요.
이거 해줘야 되네.
다음부터 안 이렇게.
자, 일단 이거를 한번 봐볼게요, 다들.
음... 글쩍 글쩍. 헤헤헤 글쩍 글쩍.
나 약간 방금 잘한 것 같은데?
어, 제일 잘했어요.
<laughs> 나 너무 잘했는데 방금? 왜?
아니 아니 혼자서 막 저러고 있으니까.
페이크 다큐 찍고 있다고 지금.
페이크 다큐? 뭐야?
오늘도 홍차는 춤을 춘다.
이것이 유튜버의 삶입니다. 유튜버는 이렇게 살아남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 짠,
짠, 짠, 짠.
또 찍어?
그 찍는 척하는 VLOG 찍고 있어요.
아.
아, 이거요? 아, 이게 그러려면 아예 하나 들고 아예 키가 좀 줘서 아예 제가
혹시 나 저번 편보다는 좀 날씬하게 나오니?
걔
똑같아?
지난번에도 날씬하다고 생각해서 모르겠는데.
돼지던데. 수정이요.
수정 수정.
어, 근데 이 높이가 아니겠죠, 저는?
너무 높았어.
<laughs> 너무 보성이 걸로 했어.
어, 지금 찍고 있는 거죠?
네.
어, 지금 딱 좋으셔.
어, 사진 올라온 거 봤는데 너무 예쁘던데요?
네, 네.
보라색 화장. 약간 그거 보고 어, 선생님 약간 심심하시겠는데 우리 할 때?
음.
이 생각했어요.
<laughs> 거기서 풀어서 괜찮아요.
<laughs> 음, 그래요?
음. 우리 막 아까 할로윈 때 오라고 해준다고.
음. 아!
어떻냐고.
저는 아이가 확실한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
어, 고맙습니다.
수고했어요. 자, 이제 촬영은 끝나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
다들 진짜 고생했다.
집에 가야지.
유튜버의 삶.
<laughs> 이제 가야 돼요. 오늘도 재밌었습니다.
또 대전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금방 가요. 수고하셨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수고했습니다.
가세요.
열정, 열정, 열정.
열정, 열정, 열정. 집에 가세요? 네! 기차 탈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롯데리아에서 새우버거 먹고 있습니다. 나 지금 VLOG 찍고 있는 거 까먹어가지고 이제 찍네요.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 분인데 오십칠 분 기차예요. 얼른 먹고 가야지. 롯데 이츠에서 멤버십이면 새우버거 공짜로 주더라고요. 그걸로 먹고 있어요. 콜라도 없어. 그냥 이것만 먹고 있어요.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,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.